옛적부터 유학은 중용의 중요성을 말해왔다. 그리스의 대학자 아리스토텔레스도 중용을 강조했고 불교에서는 중도라고 하여 치우치지 않는 바른 도리를 가르쳤다. 성경 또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으면 어디서나 형통할 것이라 가르쳤다. 하지만 현실은 어떤가? 중도는 언제나 인기가 없다. 정치, 경제, 문화, 종교, 철학, 윤리 그 어떤 분야에서도 중립적인 스탠스가 인기를 끄는 경우는 없다시피 하다. 그도 그럴 것이 현재 중도라는 단어는 자신의 본심을 숨기기 위한 위장 용어로 전락했기 때문이다. 중도라는 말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남을 속이는 거짓말쟁이 아니면 행동하기 싫어하는 겁쟁이들로 여겨지게 되었다. 극단에 끌리는 인간의 심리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 번 연구된 바가 있다. 한쪽 극단에 속하고자 하는 습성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것이다. 인간은 원래 소속감을 갈구하는 존재인데 한 집단의 주장이 강할수록 자극적일수록 그리고 뚜렷한 적이 존재할수록 구성원들에게 강한 소속감이 부여된다. 현재 기독교 서클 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집단을 꼽으라면 아마 근본주의일 것이다. 에스엔에스를 보면 다른 의견들이 많이 등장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근본주의적 신앙을 지니고 있다. 근본주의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성경을 맥락 없이 문자적으로 읽는 고집, 종말의 표적에 대한 집착, 종교적인 행위는 선으로 세상적인 행위는 악으로 분리하는 이분법적인 사고라고 말할 수 있다. 유튜브를 봐도 상위권을 차지하는 기독교 영상은 적그리스도 후보를 폭로한다거나 배도 집단을 분석한다거나 종말의 징조를 알려주겠다거나 아니면 세상이 전부 음모로 가득 차 있어 기독교인을 없애려 하니 맞서 싸워야 된다는 내용들이다. 물론 반대급부도 존재한다. 이들에게 예수는 페미니스트였거나 권력에 대항한 운동가였거나 혹은 사회 정의를 실천하려던 혁명가였다. 예수에게 그러한 면들이 전혀 없었다고는 볼 수 없지만 과연 이것이 예수가 하려던 모든 것일까? 이 와중에 가장 인기가 없는 것은 복음주의자다. 무슨 소리냐고 말할 수도 있다. 스스로를 복음주의자라고 칭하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많다. 아마 기독교인의 대부분이 스스로 복음주의자로 불리길 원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들 중 대부분은 엄밀한 의미에서 복음주의자라고 보기 어렵다. 자신이 무엇을 믿는지 잘 몰라서 근본주의나 자유주의보다 좀 더 건전해 보이는 복음주의자를 자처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 하지만 복음을 최우선 가치로 두고서 무언가를 한번 해보겠다는 능동적 복음주의자는 어느 시대에나 소수에 불과했다. 안 그래도 소수인 능동적 복음주의자들은 사람들의 눈에 잘 띄지 않는다. 이들은 소위 핫한 장소에서 멀리 있기 때문이다. 기독교인의 정치 참여를 촉구하는 것처럼 보이다가도 광장의 열기가 극한에 달할 때 어디론가 사라진다. 뜨거운 부흥 집회에 참석하다가도 성령의 역사랍시고 극단적인 행동을 하기 시작하면 그 자리를 벗어난다.
마치 오병이어 사건 이후 시민들의 혁명 열기가 최대치에 달했을 때 예수님이 사라지셨던 모습과도 비슷하다. 복음주의자들은 거의 모든 상황에서 불편함을 안고 산다. 육육육이니 적그리스도니 하며 종말의 징조를 찾아 헤매는 일도 불편하고 재림은 그저 미개한 고대인들의 착각일 뿐이었다는 말도 똑같이 불편하다. 성령운동도 불편하고 성령님을 비유만으로 치부하는 일도 불편하다. 여성은 절대 목사가 될 수 없다는 생각도 불편하고 하나님이 부여하신 남성과 여성의 차이를 전면 부인하는 생각들도 불편하다. 표적만 쫓는 것도 불편하지만 기적은 불가능하다는 생각도 불편하다. 사후세계에만 집착하는 신앙도 불편하지만 사후세계 자체를 부정하는 신앙도 불편하다. 국가의 위기를 앞두고 이십사 시간 주님만 바라보자는 말도 불편하고 그렇다고 정치적 행동만이 주님의 뜻이라는 말도 불편하다. 하나님이 물질의 복을 주신다는 설교도 불편하고 하나님은 더 이상 이 땅에 개입하지 않으신다는 생각도 불편하다. 보수 기독교인들이 주님이 골방에만 계신다고 말할 때 이들은 주님이 광장에도 계신다고 말한다. 진보 기독교인들이 주님이 광장에만 계신다고 말할 때 이들은 주님이 골방에도 계신다고 말한다. 복음주의자들은 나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는 것이 곧 복음이라고 말하지만 동시에 이 땅과 사회를 예수의 정신으로 개혁하는 것도 복음이라고 말한다. 이들은 뜨뜻미지근하다거나 겁이 많다는 공격을 당한다. 양비론자라는 손가락질도 평생 피할 수 없다. 한쪽 극단으로부터 근본주의자나 자유주의자라는 의심을 수도 없이 받는다. 복음주의자들이 실제로 겁이 많은 것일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달리 생각하면 행동에 앞서서 무엇이 옳은지 알아보는 기간이 조금 오래 걸리는 사람들일지도 모른다. 근본주의자들과 자유주의자들은 보통 상대 진영을 뒤에서 욕한다. 직접 부딪혀 논쟁하거나 끝장을 보려 하지는 않는다. 집단 유지를 위해 필요한 것은 단지 상상력을 첨가해 만든 저 근본주의 꼴통들과 저 자유주의 이단들이라는 끔찍한 혼종들 뿐이다. 이렇게 형성된 적군의 이미지는 자기들끼리 하는 대화의 안주거리이자 정체성을 더욱 견고히 해줄 희생양이다. 상대 진영이 속한 성은 직접 타격하기엔 너무나 멀고 견고하다. 그래서 성과 성 사이에 텐트를 치고 사는 사람들에게 활을 쏘아대는 것이다. 복음주의라는 이 텐트에는 양쪽의 성으로부터 발생한 끔찍한 혼종의 이미지들이 덮어 씌워진다. 어제만 해도 근본주의 꼴통으로 불리던 이들이 오늘은 자유주의 이단으로 불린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다. 우리에게 반대하지 않으면 우리 편이다. 하지만 극단에 속한 사람들은 우리에게 찬성하지 않으면 우리의 적이라고 말한다. 근본주의자나 자유주의자들은 스스로가 핍박받는 소수라 말한다. 하지만 정말로 그러한가? 이들을 공감하고 편들어줄 사람들은 지천에 널려있다. 하지만 능동적 복음주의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복음주의자로 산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한쪽으로 치우치고 싶은 자연스러운 인간의 본능과 싸워야 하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포기해야만 하는가? 그렇지 않다.
복음주의자들의 리더가 예수님이기 때문이다. 그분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들도 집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말씀하신 분이다. 복음주의라는 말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가 가신 길을 따르겠다는 의미다. 그분이 겪으신 영광뿐 아니라 고난과 외로움도 함께 겪는 것은 어쩌면 당연할지도 모르겠다. 복음은 좌도 우도 아니다. 주님은 진영 논리라는 그릇으로는 감히 담을 수 없는 초월적인 소식을 세상에 들고 오셨다. 복음은 개인의 행복과 공동체적 필요를 동시에 충족시켜줄 유일한 원동력이다. 복음은 교회를 교회되게 하고 더불어 세상을 회복시킨다. 복음은 탕자의 형도 탕자도 아닌 탕자 아버지의 길을 가도록 독려한다. 여기서 복음주의자의 정체가 드러난다. 이들은 사실 중도를 표방하는 사람들이 아니다. 이들의 목표는 좌와 우의 중간 지점에 위치하려는 것이 아니다. 이들은 좌도 우도 아닌 위로 방향을 잡아보려고 한다. 하늘 보좌가 있는 그 위쪽 말이다. 그러니 무작정 한쪽의 성에 들어가기보단 텐트를 치고 때를 기다리는 것이다. 복음주의자들은 초월적인 복음이 이 땅에 온전히 이루어지길 원하는 초월주의자들이다. 그리고 초월자이신 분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이다. 복음의 초월성에 매료되어 눈빛이 빛나는 복음주의자, 뜨뜻미지근한 정신승리에 취하지 않은 복음주의자, 상황에 대한 핑계로 포기하지 않는 복음주의자, 자기 자신을 개혁하는 동시에 세상을 개혁하는 복음주의자들이 이 땅 가운데 가득해질 그날을 꿈꿔본다. 여전히 지금도 복음만이 교회를 회복시킬 수 있다. 복음만이 세상을 놀라게 하며 복음만이 열방이 주께 나오는 역사를 일으킬 수 있다. 그러니 모든 역경에도 불구하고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이다. 예수께서 들고 오신 있는 그대로의 복음이 여전히 이 세상 최고의 기쁜 소식이기 때문이다.